내가 있던 소방파출소는 양호에서 한 팀에 일곱 명이었다. 구급차에 세 명 타고 소방 펌프차에 세 명 타고 물탱크차에 한 명 타면 끝이다. 그래서 한 개의 파출소가 불을 끌 수가 없어서 화재 현장에 가면 주변 파출소 세네 개는 동시에 출동 명령이 떨어졌다. 그래야 화재 진압이 가능하기 때문이다. 아무튼 각설하고 인력이 부족하다 보니 나도 저녁 여섯 시까지 근무하느라 피곤한데 야간 구급을 뛰게 되었다. 짜증은 났으나 어쩌겠나. 인력이 부족하다는데. 그렇게 밤 내내 출동이 없었는데 그날은 한 아홉 시쯤에 출동이 걸렸다. 출동 벨이 울리고 신고 용지가 나오는 컴퓨터를 확인했다. 신고 용지가 자동으로 출력됐고 무슨 내용인지 확인하면서 구급차로 달려갔다. 내용은 자살이었다. 정말 자살 사건은 한 달 동안 뻥 안 치고 열 건 이상은 본다. 자살을 시도하는 자는 많은데 죽는 사람은 적다. 그래도 한 달에 평균 한 명은 자살로 죽었던 것 같다. 아무튼 신고용지 확인하면서 구급차로 뛰어들어갔다. 구급 출동 시에 차에 타고 가면서 하는 일은 신고자랑 통화를 해서 환자 상태 확인하고 응급처치를 알려주는 것인데 이날 신고자는 전화를 안 받았다. 구급반장은 왜 전화를 안 받냐고 투덜거리면서 가고 있는 중에 무전기에서 구조대도 같이 보낸다고 연락이 들어왔다. 원래 내가 근무하던 곳은 도심 지역이었는데 이 사건은 교회 쪽에서 발생한 사건이었다. 근데 그쪽 관할서가 출동을 나가서 우리가 대신 가게 된 것이다. 차에서 내려서 보니까 시골 마을이었다. 가로등도 몇 개 없어서 캄캄했다. 이제 자살했다는 사람을 찾아가야 하는데 거기가 어딘지를 알 수가 없었다. 신고지에 적혀있는 집을 찾아내야 하는데 신고자가 전화를 안 받으니 알 수가 있나.
때마침 구조대도 도착했다. 그래서 서로 다 흩어져서 그 집을 찾자고 마을을 이리저리 뛰어다니는데 우리가 하도 소란스러우니까 할아버지 두 분이 집 밖으로 나오셨다. 그거 무슨 일이야? 아, 예, 어르신. 지금 이 집 주소를 찾아야 하는데 못 찾겠네요. 무슨 일인데 그려? 아, 사람이 죽었다고 신고가 들어와서요. 구조대 반장이 플래시로 신고지를 비추고 있었고 할아버지 두 분이 신고지를 보시더니 엄청 놀라신 표정으로 서로의 얼굴을 쳐다보시더니 동시에 말씀하시더라. 여기 사람 안 살아. 이 집 빈집이야. 구조대랑 우리 구급대랑 무서웠었나? 이 말을 듣고 순간적으로 말이 없어졌다. 한 삼 초간 정적해졌는데 그 정적을 깨고 무전기에서 소리가 났다. 그 집 찾았습니다. 근데 빈집인 것 같습니다. 뭔가 이 정적을 깬 무전기 소리도 소름이 돋았다. 어쨌든 할아버지 두 분한테 그 집의 위치를 알아내가지고 그 집으로 갔다. 그 집은 기와집으로 된 폐가였는데 마당이 엄청나게 넓었다. 방도 여러 칸 있었다. 넓어 보이니 각자 따로따로 흩어져서 찾아보자고 했다. 가로등도 그 집 주변에서 한 개 빼곤 다 꺼져 있었고 밤이라서 무척이나 캄캄했다. 우린 플래시 하나를 들고 다니면서 시체를 찾아야 했다. 이거 상상이나 가겠는가? 폐가에 밤에 혼자 돌아다녀도 무서울 판에 시체를 찾아다녀야 한다는 판이다. 아무튼 우린 일단 흩어져서 찾아다녔다. 구조대 반장이 나더러 넌 저 방 들어가라고 난 이 방 들어갈 거라 해서 난 지시한 방으로 들어갔다. 창호지는 다 찢어지다 못해 너덜거리는 흔적만 남은 문을 열고 플래시를 켜고 캄캄한 방안을 뒤지는데 어서 전역하고 싶다는 생각이 몹시나 들었었다.
난 플래시를 이곳저곳 비추면서 걸어 들어갔다. 방 안엔 거미줄도 있었고 버려진 물건들도 보였는데 시체는 없었다. 이 방 저 방 다 돌아다니면서 찾았는데 방 안엔 없었다. 그 집 뒤편에 있던 대나무 숲에도 없었고 옆에 있던 비닐 하우스에도 없었고 심지어 푸세식이던 화장실 바닥 쪽도 비추어 봤으나 거기에도 시체는 없었다. 근데 마당에 헛간이 하나 있었는데 내가 거길 조사하려고 문을 열었다. 그리고 플래시를 비추려고 했는데 헛간 안에서 어떤 눈이 나를 쳐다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 눈은 날 쳐다보고 있다가 엄청난 속도로 내 쪽으로 왔는데 그건 그냥 고양이였다. 진짜 겁나 놀라서 소리를 지를 뻔했다. 어쨌든 그 안으로 들어가서 플래시를 비춰보는데 역시 그곳에도 시체는 없었다. 서로 마당에 모여서 찾았냐고 물어보는데 아무도 못 찾았다고 했다. 그리고 어느새 경찰들도 와 있었다. 우린 한 번만 더 찾아보자고 해서 다시 들어갔다. 그리고 내가 안 들어가 본 그 방으로 들어갔는데 거기엔 웬 장롱 같은 게 있었다. 왜, 그 있잖아. 옛날 사극에서 나오고 할머니 댁 가보면 어른 허리 정도 높이인데 옷이나 이불 보관하는 옷장 같은 거. 암튼 그게 있었는데 그 위에 이불도 엄청 많이 쌓여 있었다. 그래서 혹시나 이불에 시체가 들어있나 해서 이불을 걷어내고 있었는데 이불을 치우던 중 방 안에 아주 조그만한 문이 보이는 것이었다. 난 그 문을 열고 들어갔고 안을 보니 거기에도 좀 공간이 있었다. 어린 시절 할머니 댁 가면 대청이라고 부르던가? 마치 그런 공간 같았다. 난 왠지 느낌이 와서 그곳으로 플래시를 들고 들어갔다. 그리고 내 머리 쪽 천장을 비춰봤는데 천장을 비추면서 내 시야에 들어오는 이상한 게 있는 것이다.
그리고 그건 마치 사람의 손 같았다. 난 시체를 많이 봐서 시체를 무서워하진 않았는데 이곳은 폐가 아니었고 심지어 나 혼자 있고 캄캄한 밤에 시체랑 단 둘이 있으니 겁나 무서워졌었다. 한번 생각해봐. 천장 쪽을 비추다가 사람 손이 보였다는 건 사람이 공중에 있다는 건데 그럼 그 사람이 어떻게 죽었다는 것일까? 목을 매달았다는 것이지. 그래서 그쪽을 확 비추기엔 마음의 준비가 안 되어서 천천히 아래쪽부터 비추었는데 딱 사람의 발이 보였었다. 난 발견하고 바로 무전기를 쳤다. 찾았다고. 이 말하면 사람들이 안 놀랐냐고 안 넘어졌냐고 하는데 난 목을 매단 시체를 여러 번 본 터라 놀라긴 했지만 그렇게 나자빠질 정도는 아니었다. 암튼 구조대, 구급대, 경찰들이 방 안으로 들어왔고 작은 문이어서 몇 명만 들어오게 되었다. 그중 경찰 두 명은 다 들어왔었고. 그리고 목매단 시체를 봤다고 하면 꼭 물어보는 게 사람 혀가 진짜 그렇게 많이 나오냐는 질문인데 그게 케바케라고 하는데 난 아직까지 혀가 그렇게 길게 나온 사람은 못 봤다. 내가 본 시체들은 전부 그냥 목을 매달고 있지만 일반 사람들이랑 같았었다. 그리고 또 질문하는 게 사람 시체 눈을 보면 너무 무서워서 정신치료를 받는다고 하는데 난 시체 눈 여러 번 봤으나 아무렇지도 않았다. 그런 이야기들은 너무 과장된 것이라고 생각한다. 어찌됐든 구급차엔 죽은 사람을 실지 않는 게 원칙이다. 그래서 경찰한테 전부 인계하고 다시 귀소했다. 그러다가 시체를 찾느라 정신이 팔려서 의심도 못했었는데 차를 타고 오니까 생각이 나는 것이 하나 있었다. 왜 그 사람은 많고 많은 장소 중에서 그 캄캄한 밤에 폐가에서 자살을 했을까? 신고자는 그 시간에 사람도 안 사는 폐가에서 어떻게 사람이 죽었는지 알 수 있을까?
그리고 신고자가 자살한 사람이라고 단정짓기 어려운 게 난 시체를 보면 그 당시에 사망 시간을 추정할 수 있었다. 그 시체는 한두어 시간 정도 된 시체였고 우리가 거기까지 도착하는 데 걸린 시간은 삼십 분도 채 안 되었다. 그러니 신고자가 사망자랑 일치할 수가 없다는 것이다. 그리고 신고자는 왜 전화를 안 받았을까? 뭐 이런 것들은 경찰들이 다 알아서 했을 거라고 생각한다. 이런 곳에서 근무하는 사람 아니면 무슨 살인사건 나면 전부 뉴스에 나오고 신문에 나오고 난리 나는 것처럼 생각하는데 생각보다 우리 주변에서 살인사건은 많고 대부분 사건들은 뉴스에 나오지 않는다. 나도 사람 죽은 거 여러 번 봤고 살인사건도 몇 번 봤었는데 뉴스에 나온 건 딱 하나였다. 이 사건 역시 뉴스엔 안 나왔었고.